40대 며느리입니다. 지난달 시아버님 칠순잔치 대신 시아주버님 댁과 가족여행으로 방콕에 다녀왔습니다. 아주버님이 그래도 다른 친척과 좋은 레스토랑에서 밥을 대접하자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25명 정도 룸이 있는 식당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들어오신 분들에서 10분 정도 펜션을 잡아드리자며 뒤풀이 겸 회포들을 푸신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남편이 펜션에 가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펜션에 가지 않을 거라고 확실하게 말하며 칠순잔치 여행에 가서 며느리 노릇했고 레스토랑에서도 친가족 외가족 손님들 며느리로서 최선을 다해 맞이할 것이고 배웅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펜션 잡아 회포 푸시는 데는 아들이고 조카인 아주버님과 당신이 가서 수발 들고 챙겨드린 게 맞는 거다라고 하면서 어차피 아주버님과 오빠한테 설거지를 시키겠냐, 안주 준비를 하고 하겠냐, 편하게 갔다 오라고 했더니 남편은 펜션에 아버지도 가시니 칠순잔치를 하는 건데 며느리가 가는 게 당연히 맞다며 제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행도 고급 레스토랑도 손님들 맞이도 손님들 신경 쓰는 것도 배웅하는 것도 거기까지가 며느리의 도리이며 펜션은 아들이고 조카인 당신과 아주버님이 신경 써라 하며 언성 높여 싸웠습니다. 저는 나 가지고 대리효도 할 생각하지 말라 했더니 대리효도가 아닌 당연한 며느리 노릇이라고 합니다. 환갑잔치 끝나고 펜션까지 가서 어려운 어르신들 눈치 보며 수발 들고 시중 드는 게 당연한 며느리 노릇인 줄은 몰랐습니다. 남편 말대로 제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